얼룩아, 즐거운 소풍날인데 왜 힘이 없어 보이냐?
어젯밤을 꼬박 새웠다오.
아니, 설레어서 그랬나? 이유가 뭐냐?
아플 때는 일일구가 있단께.
그게 아니고 걱정이 돼서 그랬다오.
무슨 일이라도 생겼냐?
친구 집에 불이 났는데 발견이 늦어서 대피를 못했다오. 나도 걱정이 돼서 밤새 보초 섰다오.
화재 경보기가 없나 보게.
그게 뭐냐?
불나면 소리내서 알려주는 거란께.
그럼 보초 안 서도 되겠다오.
엄청 좋기는 한데 그거 비싸지 않냐?
아니란께. 한 개에 만 원도 안 한단께.
그런 거우? 당장 설치해야겠다오.
나도 삼겹살 한 번 안 먹고 용돈 모아둔 걸로 사서 달았단께. 짱이다.